반갑습니다. 오늘의 운세 쥐띠입니다. 오늘은 시월 칠일 정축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쥐띠는 건강, 사고, 시비, 관의 질책 이런 것이 있을 거니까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, 특히 그 우리 그 쥐띠 동서야 그 혹시 그 안전검정 같은 진단 같은 거 나올 수 있으니까 대비 좀 해라. 자, 오전 여덟 시 음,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아침에 직장에 있는 분들은 직장 상사에게 좀, 어, 야단 맞을 수 있겠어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형님 아침에 출근하시면 좀 그 잘하셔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오전 열 시 어, 간재수 있습니다. 주의하세요. 간청에서 들이닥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낮 열두 시 이렇게 소화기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배탈 날 수 있어요. 밥 많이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씹어 드세요. 그 다음에 오후 두 시, 이 나이보다 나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어려움이 있을 때는 이 사람한테 한번 의논해 보세요. 그 다음에 오후 네 시, 어, 득재수가 있네요. 재물운이 있습니다. 크지는 않습니다. 그 다음 오후 여섯 시, 예, 모임이나 음식에 의해 가지고 뭔가 탈이 날 수도 있겠어요. 음, 자기 고집을 너무 세우면 안 되겠습니다. 오늘 소띠는 조금 시비 같은 거 여러 가지로 주의해야 될 날입니다. 아, 쥐띠, 오늘 쥐띠는. 그 다음에 여덟 시, 내 자존심 세우다가 아주 그 오히려 내가 된통 당합니다. 나중에 해결은 되겠어요. 하지만 문제가 안 생기는 게 가장 좋죠. 괜히 자존심 세우지 마시고, 어, 되도록이면, 어, 고맙습니다, 죄송합니다 하세요. 그 다음에 오후 열 시, 자신감 때문에 오버해가지고 내가 돈 쓰는 수가 있습니다. 어, 주의하시고, 어, 늦은 시간에 좀 잘 쉬시, 오늘 월요일이라고 힘들었을 건데, 에, 스트레스 받는다고 술 많이 드시지 마시고 좀 푹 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